셀프네일을 시작하시는 분들 안녕하세요. 네시쌤입니다. 네, 오늘은 care를 알려드릴 건데 care 마무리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 니퍼를 해도 깨끗한 느낌이 나지 않고 주변이 지저분한 느낌이 있죠. 거스러미도 많이 올라오고 어떻게 하면 깨끗하게 되는지 알려드릴 건데 니퍼 잡는 방법도 중요하고 루즈 스킨 제거도 정말 중요합니다. 바로 알려드릴게요. 일단 중지 일반적으로 care하는 방법 알려드릴 건데 손톱 먼저 한번 잘라볼게요. 네, 이렇게 shape 잡아준 다음에 sanding 한번 해볼게요. 자연 손톱이니까 좀 약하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shape 잡고 표면 sanding 약하게 한 다음에 큐티클 리무버 뿌려줄게요. 자, 이렇게 뿌려준 다음에 우리 푸셔를 하죠. 자, 꼼꼼하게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물티슈로 깨끗이 닦은 다음에 큐티클을 잘라볼게요. 나도 안 보여. 자, 보이시나요? 우리가 care를 하다 보면 잘한다고 한 것 같은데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좀 뜯기는 거 보이시죠? 뜯기고 뭔가 지저분한 느낌, 깔끔한 느낌이 전혀 안 나오거든요. 자, 이렇게 안 나오는 이유는 바로 바닥에 있는 loose skin을 제거를 제대로 안 했어요. 자, 이렇게 loose skin 제거할 때 니퍼로 제거하는 건 좀 힘들어요. 니퍼로 제거하는 방법 알려드릴 건데 하기 전에 먼저 바닥에 있는 loose skin을 제거를 많이 해야 됩니다. 아까 한 번 해서 없는 것 같지만 한 번 더 뿌려보면 엄청 많이 나옵니다. 자, 보시고 바닥에 있는 거. 자, 보이시죠? 이게 제거가 안 돼서 깨끗한 느낌이 일단 없는 거예요.
그래서 루즈스킨 제거는 두 번, 또 나온다 그러면 세 번까지 하셔도 되거든요. 그래서 루즈스킨 제거가 정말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제거를 해주고 닦아주고, 확실히 여기 바닥이 좀 깨끗해요. 자, 제거할 때 보면은 요런 거, 이런 안쪽에 있는 거 제거할 때는 손으로 좀 눌러서 제거해 주시면 좋습니다. 요런 거 투명한 것만 자르세요. 투명한 거. 요런 걸 제거 잘 해야 돼요. 그래야 깨끗한 느낌이 있습니다. 아, 자, 보시면 아까보다 깨끗하게 제거가 됐죠. 그런데 여기 보면 조금씩 남아있는 거 보이죠? 요런 거. 이런 것 때문에 또 완벽한 느낌이 없습니다. 이런 거. 자, 이럴 때 한 번 더 큐티클 리무버 묻혀서 밀면 또 나옵니다. 자, 밀어볼게요. 큐티클 밑에 있었던 거예요. 큐티클 밑에 있어서 잘 밀어지지 않았던 거고, 이런 거 한 번 더 제거해줘도 좋습니다. 없는 것 같지만 있어요. 이런 거는 니퍼로 잘라도 되고요. 푸셔로 하셔도 돼요. 니퍼로 자르는 게 좀 어려운데 일단은 닦아주고, 확실히 깨끗해지긴 했지만 이런 거, 이런 거 자르는 게 좀 어려운데요. 이렇게 바닥에 있는 거 자를 때는 자, 큐티클을 자르면 안 되니까 이 니퍼 뒷날 있죠. 뒷날로 뒤로 이렇게 밀어주는 거예요. 큐티클은 자를 게 없는데 바닥에 있는 이 루즈 스킨을 제거하기 위해선 이 니퍼 날 뒷날을 밀어줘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밀어준 다음에 내린 다음에 자르시는 거예요. 이렇게 밀어주면 바닥에 것만 잘리고 니퍼 뒷날로 밀고 바닥으로 내려서 찝는 거예요. 그러면 떨어집니다. 이 큐티클 바로 밑에 있는 루즈 스킨 이런 거 제거할 때는 밀어서 누르고 잡아주는 거예요. 보이죠? 네. 이걸 잘라야 깨끗합니다. 자, 다시 한번 니퍼날을 니퍼 뒷날, 그러니까 니퍼 윗날이죠. 지금 영상으로 봤을 땐 위에 있는 거예요. 니퍼 윗날로 살을 밀어서 밑으로 내려서 힘을 주고 밑에 있는 날에 힘을 줘서 찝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잘려야 되는 겁니다. 자, 큐티클을 밀고 눌러서 잘라주기. 이게 빠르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윗날로 살을 밀고 누른 다음에 잡고 당기고, 자, 이런 식으로 살을 위로 밀고 앞으로 잡아 당겨 떼기. 자, 보시면 큐티클 밑에 깔려있던 루즈 스킨이 확실히 없어서 깨끗해 보이죠? 자, 그래서 큐티클 제거하고 바닥에 있는 루즈 스킨 제거가 정말 중요한데, 푸셔로 밀고 물티슈로 제거를 해도 안 잘리는 것들은 니퍼로 잘라줘야 됩니다. 네, 그런 식으로 해주시면 조금 더 깨끗하고, 케어하고 나서 며칠 있다가 여기 거스러미가 많이 생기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기는 큐티클이 아니라 그냥 살인데 살 굳은 살을 잘라버렸을 때 경계선이 생겨요. 이때 니퍼로 잘랐기 때문에 선이 있는데 그 선 부분에 걸리면서 자꾸 거스러미가 생기거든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니퍼를 자르고 여기에 파일로 좀 갈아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깨끗하게 여기 있는 거 좀 제거를 하셔야 돼요. 이런 거. 이런 안에 거스러미들 조금 제거해주고, 파일로 거스러미 제거해주면 잘 되고, 옆에 굳은 살 같은 거 옆에 니퍼로 자르고 나서 경계선이 생기니까 이때 파일로 좀 갈아주면 좋습니다. 그래야 거스러미가 좀 덜해요. 이런 거스러미도 깨끗하게 제거를 해줍니다. 물티슈로 닦았는데 잘 안 된 것들은 니퍼로 다시 한번 잘라주세요. 확실히 깨끗한 느낌이 있죠. 바닥에 루즈 스킨도 없고. 이렇게 작업해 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오래 걸리잖아요. 그래서 내가 큐티클이 좀 많다 그러면 처음부터 푸셔를 많이 하셔야 됩니다. 제가 여기 약지를 다시 한번 더 순서 알려드리면서 빠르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매번 굳은 살 많죠? 네, 여기 잘 보시고 그 다음에 큐티클 리무버. 자, 푸셔를 해주는데 지금 밀어도 바닥에 루즈 스킨이 많다는 걸 느낄 수 있죠? 이럴 때는 한번 하고 닦아서 니퍼를 하는 게 아니라 바로 또 큐티클 리무버를 묻혀서 한 번 더 해줍니다. 자, 두 번째 더 많이 나와요. 큐티클 리무버로 두 번 했고요. 확실히 두 번 하면 많이 나옵니다. 자, 닦아주고 닦아주고서 한 번 더 하세요. 한 번 더 하면은 큐티클 바로 밑에 있는 루즈 스킨을 좀 밀어주는 거예요. 자, 면적을 좁게 해서 이렇게 밀어주는 겁니다. 큐티클 바로 밑에 있는 거. 확실히 많이 나오죠? 이게 제거가 돼야 깨끗해요. 한 번에 푸셔를 하고 중간에 니퍼 한 다음에 푸셔 할 일이 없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닦고 나면 투명하게 보이는 거, 이게 바로 다 큐티클인 겁니다. 자, 루즈 스킨은 거의 조금 다 제거를 했고, 여기 굳은 살 보면 이 투명한 것만 제거를 하세요. 자, 여기는 딱 잘랐을 때 경계선이 있기 때문에 나중에 파일을 해주셔야 된다는 거. 자, 큐티클 리무버 한 번 더 묻혀주고, 자, 투명한 것만 자르겠습니다. 여기 굳은 살 제거. 자, 여기 이렇게 굳은 살 제거를 딱 하면 니퍼로 자른 경계선이 있어요. 자, 여기 나중에 파일로 갈아야 됩니다. 자, 그리고 옆에 이 부분 여기서부터 자르기 시작합니다. 투명한 거 큐티클 리무버 뿌리면 큐티클은 투명하게 보이기 때문에 투명한 것만 자르세요. 자, 이 날 부분, 이 정면으로 보이는 부분을 최대한 기울이지 않게 해서 세워주고, 큐티클 맞출 때는 이 오른쪽 날 있죠? 오른쪽 날을 내 큐티클의 사이즈에 딱 맞게 갖다 대고 찝어주면 돼요. 딱 맞추세요. 왜냐면 날은 살짝 이렇게 안으로 모아져 있기 때문에 딱 맞춰서 자르면요, 알아서 이렇게 안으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딱 맞춰야 된다는 거. 자, 이렇게 자르니까 여기 아직도 남아있죠. 자, 여기 있는 거 다시 한번 가는 거예요. 다 눌러서, 살을 눌러서 다시 한번. 자, 이렇게 큐티클은 제거가 됐는데 아직 바닥이 좀 지저분하죠. 이건 조금 이따 하고, 그 다음에 반대편 와서 마르면 큐티클 리무버 다시 묻혀준 다음에 자, 제거해주기. 여기가 좀 깨끗해야 됩니다. 여기 커브 올 때는 좀 뒷날을 세워서, 커브 구간은 앞날만 찝을 수 있게 뒷날은 좀 떠서 작업해 주세요.
큐티클은 다 잘랐는데 지저분하죠, 아직 바닥이. 자, 이때 푸셔로 밀어도 되지만 니퍼로 자를 겁니다. 큐티클 리무버 한 번 더 묻혀주고, 자, 오른쪽 날, 윗날이죠. 윗날을 밀어서 바닥에 있는 거 자를 겁니다. 자, 밀어서 밑으로 꾹 눌러주고 찝어주기. 자, 살짝 나왔죠? 자, 밀어서 찝어주기. 자, 보이죠? 이런 거. 자, 뒤로 밀어서 찝어주기. 이런 거. 이걸 연습을 많이 하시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바닥에 있는 거 좀 깨끗하게. 자, 커브 구간 뒷날 둘러주고. 자, 확실히 바닥에 있는 게 좀 없고 깨끗하게 됐죠? 네, 이제 여기서 물티슈로 깨끗이 닦아주면 되고, 닦기 전에 좀 부드럽게 해주세요. 네, 자, 아주 깨끗하게 care가 됐습니다. 제일 중요한 루즈 스킨 제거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 그리고 니퍼도 정말 중요해요. 니퍼 구입하실 때 니퍼 날이 좀 좁은 게 좋습니다. 너무 넓으면 뒤집힘이 있기 때문에 니퍼도 잘 사셔야 되고요. 니퍼 저렴한 건 잘 잘라지지 않기 때문에 니퍼 조금 좋은 거 전문가용 사용하시면 잘 되실 거고, 푸셔 구입하실 때 날이 너무 센 거 말고 약간 좀 부드러운 거, 너무 세면 루즈 스킨 밀다가 내 손톱 표면도 같이 벗겨지는 경우가 있으니까 푸셔는 너무 센 거 쓰지 마시고요. 좀 세다 싶으면 힘 조절을 해주세요. 네, 이렇게 해서 care하는 방법 알려드렸는데 여러분들 도움이 조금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